세상은 작은 관심으로 변화됩니다. 작은 관심은 씨앗과 같습니다. 씨앗이 자라듯이 작은 관심은 변화를 일으키면서 성장합니다. 작은 관심은 기적을 창조합니다. 기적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든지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기적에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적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관심은 눈길을 주는 것입니다. 관심이 곧 사랑입니다. 누군가에게 무엇인가에 의도적으로 관심을 갖는 것이 사랑입니다. 관심은 초점을 맞추는 사랑입니다. 초점을 맞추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사랑이 많으면 관심이 많고, 사랑이 적으면 관심이 적고, 사랑이 없으면 관심이 없습니다. 사랑과 관심은 상호 비례합니다. 관심의 폭이 넓어질 때 사랑의 폭이 넓어집니다. 누군가에게 관심을 갖는 것과 누군가에 의해 관심의 대상이 되는 것이 최상의 축복입니다. 관심과 관심이 만나는 곳에 사랑이 태어납니다. 새로운 역사가 창조됩니다. 괴테는 먼지도 태양빛을 받으면 빛을 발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먼지도 관심의 대상이 되는 순간 빛을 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먼지와 같이 비천한 목동 다윗에게 관심을 갖기 시작한 날, 그의 인생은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무식한 어부 베드로에게 관심을 갖기 시작한 날, 그의 인생은 새로운 전기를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설리반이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했던 헬렌 켈러에게 관심을 갖는 순간 위대한 역사적인 인물이 태어났습니다. 관심을 갖게 되면 관심의 대상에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관심은 신비로운 에너지입니다. 관심을 갖게 되면 모든 것이 소생합니다. 반면에 관심을 갖지 않게 되면 그 대상은 시들고 황폐해지고 무력해집니다. 인생의 변화는 관심과 의도가 만날 때 일어납니다. 관심은 에너지를 공급하고 의도는 구체적인 변화를 창출합니다. 관심을 갖고 의도적으로 변화를 추구하면 의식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관심을 갖기 위해서는 잠시 멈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보고 또 보아야 합니다. 관심을 갖게 되면 이전에 볼 수 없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들을 수 없었던 소리를 듣게 됩니다. 관심을 갖게 되면 이전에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작은 것이 크게 보입니다. 작은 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그때 우리는 작은 것 속에 담긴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란 세상이 하찮게 여기는 것을 크게 보는 사람입니다. 세상이 하찮게 여기는 작은 소자에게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소외된 이웃에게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그를 집중적으로 바라보고 구체적으로 사랑해 보십시오. 작은 관심이 기적을 창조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